안녕하십니까. 저는 정민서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악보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악보를 볼 줄 안다면 노래나 악기를 통해 모르는 곡을 표현하고자 할 때 도움이 됩니다. 악보를 보는 방법을 배우셔서 평소에 배우고 싶으셨던 음악 관련된 취미를 배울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먼저 음자리표를 알아봅시다. 음자리표는 악보에서 나오는 음의 높이를 알려주기 위해 그리는 기호입니다. 여기 그려져 있는 악보에 나온 음자리표는 높은 음자리표이고 보통 가장 많이 보게 되실 음자리표입니다. 이어서 말씀드릴 계이름 역시 높은 음자리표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이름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들으신 것이 순서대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입니다. 음이름은 순서대로 다, 라, 마, 바, 사, 가, 나, 다입니다. 이제 음표와 쉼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악보에서 음표가 표시된 부분은 소리를 내주시면 되고 쉼표가 표시된 부분은 쉼표의 박자만큼 쉬어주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아셔야 할 음표와 쉼표는 온음표와 온쉼표입니다. 온음표의 절반 길이의 박자를 연주하는 것은 2분음표이고 온음표의 4분의 1 길이의 박자를 연주하는 것은 4분음표, 8분의 1 길이의 박자를 연주하는 것은 8분음표입니다. 쉼표의 경우 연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이의 박자만큼 쉬어주시면 됩니다. 밑에 3이라고 써져 있는 셋잇단 음표의 경우 세 음을 모아 한 박자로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 박자표는 악곡의 박자를 표시하기 위한 것을 박자표라고 합니다. 위의 숫자는 한마디가 몇 박자로 이루어지는 것인지를 나타내고 밑의 숫자는 어떤 음표가 한 박자인지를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화면의 악보를 보면서 한번 알아봅시다. 이 악보는 4분의 4박자이므로 4분음표가 한 박자이고 한마디가 4박자인 악보입니다. 그러므로 도레미를 각각 한 박자로 연주하고 반박자 쉬고 파를 반박자 연주해주면 되겠습니다. 종종 C라고 써져 있는 악보를 볼 수 있는데 이는 이 악보에 나타난 것처럼 4분의 4박자를 나타내는 것으로 가장 흔한 박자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타내기도 한다는 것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변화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변화표는 반음 올려 연주하는 올림표, 영어로 샵, 반음 내려 연주하는 내림표, 영어로 플랫, 반음 올리거나 내린 음을 원래 음으로 되돌리는 제자리표, 영어로 내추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렇게 악보상에서 음표 앞에 직접 붙는 경우를 임시표라고 하며 그 효력은 한 마디까지입니다. 따라서 이곳에서 변화된 음은 다음 마디에서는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조표로 표현되면 그 효력이 달라집니다. 박자표 바로 뒤에 표현되어 조표로 사용되었다면 그 효력은 악보 전체입니다. 셈여림 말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셈여림 말은 악상을 표현할 때 어떠한 셈여림을 이용해 나타낼지 지시하는 악상 지시 기호 중 하나입니다. 먼저 F라고 써져 있는 저 기호는 포르테라고 해서 세게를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뒤에 있는 P의 경우에는 피아노라고 해서 여리게를 나타내는 기호이고, 이 기호 앞에 M이 붙으면 그 정도가 덜해지며 같은 기호가 붙으면 그 정도가 더해집니다. 왼쪽에 있는 입을 벌리고 있는 모양의 셈여림 말은 크레센도라고 해서 점점 세게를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뒤에 있는 데크레센도는 점점 여리게를 나타내며 디미누엔도라는 이름의 기호와 같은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반복과 관련된 악상 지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 위에 있는 저 표시는 늘임표라고 해서 음표 위에 붙으면 그 음을 길게 늘려서 연주하라는 말로 스타카토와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스타카토는 짧게 끊어서 연주하는 기법입니다. 보통 음표 밑에 점이 찍혀 있습니다. 저러한 늘임표의 경우 겹세로줄 위에 있으면 마침표의 의미로 쓰입니다. 도돌이표의 경우 저 도돌이표 안에 있는 갇혀있는 구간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연주해라 라는 뜻이거나 뒤에 있는 부분만 사용이 돼서 처음부터 다시 연주하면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세뇨의 경우에는 달세뇨와 함께 쓰이며 달세뇨부터 다시 세뇨로 돌아가서 끝까지 연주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카포의 경우에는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마침표나 끝세로줄이 나올 때까지 연주해 주시면 됩니다. 끝세로줄의 경우에는 악곡이 끝날 때 사용되는 기호입니다.
지금까지 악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만드는 좋은 용산구, 음악으로 행복한 용산구 만들기 악보 보는 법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